자, 포커스와 인피 세 번째 맵. 자, 오크 대 언데드 종족 바꿔서 나왔고, 자, 주종 걸렸어요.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이렇게 걸렸을 때 어떨지. 영웅을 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Grunt build 할까요? 아니면은 one mill build 할 것 같죠? 이 오크가 build 여러 개 할 수 있는데 헤드헌터 build랑 grunt build 아니면 no barrack 홀업 build 뭐 여러 가지 있거든요. 네, 맞아요. 영웅이 중요해요. 영웅 어떤 조합이 맞춰지냐인데, 이렇게 했을 때 사냥으로 트는 것도 괜찮습니다. 오크는. 그러니까 헤드헌터 build 한 다음에 영웅이 아크메이지, 뭐 크리트로드, 뭐 비마, 소환물 나오면 안 뛰고 그냥 사냥하면서 모은 다음에 소환물로 정찰 한번 보내서 상대 종족 보고 뒤늦게 가는 것도 가능합니다. 과연 팔라딘? 마킹! 마킹! 키퍼. 자, 지금 마킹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 이제 8번 나와서 마킹 7승 1패입니다. 마킹 선마킹 7승 1패. 못 잡죠. 마킹의 1패는 마킹 대 마킹에서만 패배했습니다. 네, 지금 마킹 그냥 슈퍼 1tier예요. 이거 너무 가까이 가면 entangle하고 M신공 가능하거든요. 지금 그거 각 보고 있는 거예요. 인피 스킬 안 찍고 있거든요. 에이, 찍었어요. 가까우면 잽싸게 묶을 생각이에요. 이렇게 말이죠. 풋맨으로 매일같이 M신공 이런 거 하던 사람이기 때문에 포탈 탔니? 그럼 나 멀티 지금 간다. 와, 이거 그쵸.
아, 저 한국 왔습니다. 아까 포커스 선수도 그렇고 만약에 저였다고 하더라도 포탈 이미 홀업을 눌렀을 거거든요. 근데 홀업을 안 눌러놓고 자, 여기서 이런 식으로 틀어버리는 거 굉장히 좋은데요. 자, 같이 볼트를 일단 영웅 좀 때려놓는데 뭐 영웅 조금 맞는 거 안 아픕니다. 이거 있어요. 딴검이 있다고요. 딴검. 스틸! 이걸 해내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네, 가까이 갈 수가 없어요. 네, 저 딱 일주일 있다 왔습니다. 마이애미에서. 한 6일 정도? 이게 볼트도 안 던지고 스틸한 거 굉장히 의미 있는 플레이였고요. 좋았죠. 이거 안 했으면은 이제 레벨 2 되면서 찍혔을 텐데 트렌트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알타도 뒤늦게 팔았어요. 굉장히 그 플레이가 좋네요. 보고 배울 점이 있는 그런 플레이고, 자, 굳이 여기서는 마킹을 MC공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근데 뭐 언제든지 하려고 맘만 먹으면 할 수 있어요. 자, entangle. 지금 여유 해골이 없어가지고 더 압박이 좀 안 될 뿐이지 이미 충분한 이득을 가져간 인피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조심해야 돼요. 마킹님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거 아무리 뒤에 헤드헌터 이거 두 개 있어도 이거 죽어요. 윈드라이더 해야겠죠. 레이더는 절대 안 됩니다. entangle 2스킬 찍히는 순간 가는 거예요. 자, 스틸. 아, 다 죽었어요. 헤드헌터 전멸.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물론 헤드헌터가 이제 사실 빌드업 단계라고 봐도 되긴 하는데 4 헤드헌터로 이제 빌드업 하다가 이제 윈드라이더로 넘어가는 뭐 그런 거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건 자살하는 게 좋죠? 일로 가면 죽는 거였는데 이러면 죽겠네요. 쌍마킹! 일단은 쓸모 있는 게 없습니다. 네, 없어요. 지금 이제 윈드라이더를 잡을 수 있는 걸 해야 되는데 딱히 그런 게 없죠. 얘가 괜찮긴 하거든요. 얘가 이제 entangle인데 그 유닛 덱에만 적용되는 entangle이기 때문에 이게 좋지가 않습니다. 얘는 잡아도 못 나오고요. 자, 3레벨 되면은 자, 1 플러스 1 되는 거예요. 했죠. 아, M신공으로 이 게임을 끝내버리겠다. MP 마킹도 전사. 자, 하지만 심시티가 아예 좀 도움이 안 되긴 합니다. 이 막을 준비가 아예 안 돼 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알타 타이밍은 좋긴 한데 보시면 그냥 마킹에 패배 하나 슬쩍 올려놔야죠. 아무래도 선마킹 1패 추가요. 마나 다 썼으니까 FM 팔았고요. 이쪽에 타워를 좀 늦게 올린 거는 인피 선수의 좀 큰 실수네요. 상대 2tier 타이밍에 무조건 타워 여기다가 하나 추가했어야 되는데. 와, 금광 날리겠는데요? 자, 이거 좋은 친구죠, 이거. 자, 용병, 용 사야죠, 용. 용이 좋아서 사는 건 아닙니다. 뭐라도 있어야 되니까 사는 거예요. 이쪽 살짝. 아유, 소환. 이거 모비 때려 죽인다. 모비 죽인다. 마킹 전사 4레벨. 자, 다음 마킹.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세컨 이제 뽑고요. 이거 살짝 위험한데요? 이거 죽겠는데요? 노릴만하죠, 이거? ensnare 되어 있어요. 저 묶고. 볼트? 이거 바로 타면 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타면. 배쉬가 안 터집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러면은 결국 이거 견제하는 이만 못한 결과가 나와버렸고, 넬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세컨 팬더. 이제 레이더 윈드라이더의 굉장히 강력한 카운터형 영웅이죠. 3레벨 찍었을 때 다 확인했고요.
A town is under siege.
안정적으로 갑니다. 약간 잡다만 요것도 먹고 싶긴 한데 이게 피 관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피 관리가 좀 안 되는 게 좀 기분 나쁘네요. 자, 지금 묶어버리고 힐스가 없어요. 연계기! 와, 아슬아슬했어요 진짜. 아, 네, 다 죽겠는데요. 자, 볼트가 있기 때문에 배쉬! 와, 일단 잡아야 됩니다. 이 스턴은 강력하거든요. 연속기. 하지만 이 물량의 차이 무시 못하고요. 영웅 우클릭밖에 답이 없거든요. 자, 볼트 두 방으로 이 데미지 400, 영웅 데미지 한 300 정도로 글쎄요, 이 병력을 다 밀어낼 수 있을까요?
Siege.
영웅에게 두 발 쏴도 안 죽거든요. 이게 볼트, 아이고, 딜이 부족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리고 2tier잖아요 결국은. 아, 널스맨님 안녕하세요. 네, 전부 다 랜덤입니다. 영웅도 랜덤이고 종족도 랜덤, 심지어 용병까지 랜덤, all the 랜덤, 다 랜덤이에요. 자, 영웅을 살리기 위해서 밴시까지 준비하고 있는 인피. 좋은 선택이죠. 지금 우클릭밖에 할 게 없는데 우클릭을 막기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다시 멀티 시도하는데 어렵습니다. 지금 영웅이 일단 최고 존엄 마킹이긴 합니다만 문제는 상대 영웅 조합이 오크의 유닛들을 카운터 치기 너무 쉬운 조합이에요. 키퍼 아직도 20초 남았고.
자, 일단 하나 잘 붙였는데 포탈 있나요? 포탈 없어요. 자, 일단은 술불 이 빗나감 무시 못하거든요. 자, 고치고 인피는 고쳐야 되고 포커스는 부셔야 되고. 자, 다음 불. 아, 잠깐만요. 이 볼트 bash 콤보가 너무 잘 들어가고 있어요. 팬더가 죽어요. 팬더 죽어요. 아, 다시 한 포탈. 이건 좀 이른 포탈이 아니었나 싶거든요. 네, mana가 없어가지고 포커스가 빠져야 되는 타이밍이었는데 인피도 약간 무리였죠. 예, 좀 겁먹었어요. 이 마킹의 파워 앞에서 겁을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포탈이 없는 상황이라서 정비하면서 다음을 좀 봐야 되는데 village도 이번에 잘 해놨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돈을 좀 벌기야 벌었겠습니다만 좀 상황이 불편합니다.
A town is under siege.
자, 아이템 룬드 브레이서. 아, 이거 최고의 아이템이죠 지금. undead 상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최고의 아이템이 돼버렸어요. 잠깐만요. cancel 가다가 딱 걸려버렸네요. 최대한 최대한 취소라도 하고 가야 돼. 와, bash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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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팬더 무적 potion. 아, 근데 데미지가 좀 적게 들어가는데요. 그래도 무포를 못 먹어요. 무슨 이런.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요? 진짜 보통 이런 걸 보고 역겹다라고 많이 표현을 하는데 진짜 역겹네요. 와, 쌍마킹이니까 볼트 퉁퉁 치다가 bash 볼트. 자, 안되겠다. 자, 밴시. 자, 뽑습니다. 이게 밴시가 더 빨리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한번 털려가지고 자원이 좀 부족했죠, 인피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포탈, 뭐 무포 이런 거 사서 지금 인구수가 확연히 적은 포커스인데도 불구하고 영웅의 힘만으로 이게 싸움이 되고 있어요. 차라리 땡구라는 게 낫겠는데요. 물론 땡구라면 이제 스킬을 바꾸겠죠. 잠깐만요. 골렘, 골렘 steal, 골렘 steal 감사합니다. Healing ward 초대박. Dust 안 샀어요. 자, 보이면 죽어요. 보이면.
그냥 보이면 가는 겁니다. 보이면. 예, 이거 3스킬 entangle은 dispel 없을 때 한 방이에요, 한 방. 오, 포탈로? 이러면 살죠? 왜 안 죽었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2스킬 찍어놓고 쓴 건가요, 얘는? 스킬 좀 늦게 찍었나봐요. 자, 게임이 요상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진짜로. 진짜 요상해졌어요. 텔포 실수? 어? 아, 실수가 아니고 죽었나 보네요. 뭐 보냈던 게. 자, 이런 구를 보내는 플레이는 좋은데 약간 무리가 될 수도. 자, entangle 한방. Dispel 나왔고요. 얘도 그냥 이거 먹어야겠는데, mana? 과연 먹을 수 있나요? 부종의 한계. 자, 잠깐만요. 설마. 에이, 아니, mana가 없어요. mana가 없어요. mana가 없어요. 무적 포션. 아, 키퍼 힘 쫙 빠졌는데요. 포탈 안 타는 거 오버 아닌가요? 와, 이거 넘겨놓고 역으로 풀었고. 뭐가 막 떨어졌다 막 하고 합니다. 자, 영웅만 우클릭하는데, 아, 인피 잘 살렸어요. 자, 두 방 있어요. 아직 두 방 남았다. 첫 방부터 포탈. 아, 병력 뺍니다. 안 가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쵸, 바꿨죠? 애매하게 핀도를 안 하고 굴디스로 틀었습니다. 근데 키퍼가 결국 피가 없으면은 힘이 없을 텐데요. 그냥 다 같이 갔다 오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 지금 키퍼건 마킹, 아니 팬더건 mana가 있어야 되고 다 mana가 있어야 돼요. 이 모두가, 이 사영웅이 전부 다 필요한 건 mana입니다. 코드비스트. 양쪽 다 지금 치열해요. 아주 움직임이. 자, 좀 있으면 5렙입니다. 마킹. 이거 33볼트 날아오면은 어떤 영웅도 버틸 수가 없을 거예요. 언데드 빼야죠. 그쵸? 언데드가 빼야 되는 상황. 아, 흡수. 자, 일단 무포를 다 준비하긴 했어요. 무포 나발이고, 저 우클릭 들어가는데요? <laughs> 우클릭 들어가는데요? 우클릭 들어가는데요? 와씨, 상배씨! 이거 그냥 포탈 사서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인피? 포탈 사야죠. 이거 광클릭 중일 거예요! 뭐, 와, 탔어요. <laughs> 진짜.
역겹네요. <laughs> 마킹 진짜 역겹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어마어마합니다. 아, healing ward 남아있죠? 그쵸, 이거 잡으면서 아이고 아이고 실수. 그러니까 심지어 룬드도 있어요. 자, 지금 밴라이더 뽑는 판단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코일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빨아들이는 컨을 해야 되는데 인피가 할 수 있을까요? 좀 어렵죠, 난이도가. 자, crab이 없긴 합니다. 좀만 더 잡으면 5렙이에요. 5렙이 된다고? 볼트 한방, 알다 한번 흡수. 잘 묶었습니다. 이런 게 그거예요, 이런 게. 이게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건데 이거 해냈고요. 그건 모르겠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나는 던지는 거야. 그냥 mana가 없어요. bash만 안 터지면 되거든요. 포탈. bash 터지면 죽으니까. 5레벨. 자, 얘까지 5렙 되면 그래도 확실히 포커스 선수가 주종이라 그 플레이적으로 굉장히 좋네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무리 이제 쌍마킹에 뭐 이렇게 떴더라도 주종 오크 선수가 아니었다면은 이거 손도 꼬이고 교전에서 충분히 밀렸을 것 같은데 이런 표현이 굉장히 좋네요. 자, 이것도 5레벨 되겠고요. 아, 마나스톤이에요. 자, 인구수가 undead가 안 늘어나요. 들리나요? 멸망의 5렙. 이거 그냥 댐드 두 개 짓고 그냥 밴시 잔뜩 모아가지고 다 뺏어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답도 없어 보이는데요. Dispel 너무 준비 잘 돼 있고요. 한 방에 풀려버리는데? 더 이상 뭐가 없나요? 여기도 근데 위험하고요. 아, 무포흡수. 혹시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laughs> 양쪽 다 진짜 무서워가지고. 무서워서 버틸 수가 없어, 씨. 자, 풀렸어요. 자, 다음 거! 다음 볼트! 어떻게 되나요? 어떻게 되나요? 자, 묶고, 옆으로 묶고, 여기가 죽나요? 여기가 죽네요? 여기가 죽겠는데요? 포탈 눌렀나요? 포탈 6레벨. 팬더는 5레벨. 맞아, 어마어마한 게임입니다, 정말. 웽. 자, 본진 자원 끝날 때까지 싸웠고요.
자, 룬드의 anti-magic shell, 무포. 자, 살기 위한 모든 안간힘을 쓰고 있어요. 포탈만 이번 게임 몇 번 탄 건지 모르겠습니다. 또 포탈 사서 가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혹시 모르니까 가보는 거예요. 뭐 좋은 거 있나? 6렙짜리 그거 있었던 것 같은데. 아, 9렙짜리, 7렙짜리인가? 히드라. 아, 깨지면 깨지면 노답이에요. 깨지면. 자원이 있어야 미래가 있습니다. 이제 본진 자원 끝났기 때문에 서로 가난하거든요. 인피는 이제 최종 하나 있죠, 방법.
Town is under siege.
이제 25분 얼마 안 남았거든요. 10렙짜리 영웅 뽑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아, 볼트 한 방에 안 죽어가지고 살짝 데미지가 부족해서 필수로 버텼고요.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요. 눈의 가시 같은 밴시부터 죽이려고 하는 건데, 아, 마킹 죽어요. 오랜 마킹이. 아, 마킹으로 재미는 많이 봤는데 결국 안 되나요? GG. 아, 인피가 이 게임을 결국 승리해내면서 또 1등으로 8강에 갑니다.